안녕하세요, 힐다입니다. 오늘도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요. 어제 택배를 두 번에 나눠서 왔더라고요. 오전에 선물 어제 영상 올려드렸고, 오후엔 또 착한 한망님 그분이 밥을 보내주셨더라고요. 미소토. 아이고, 착한 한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라인땅콩님 <laughs> 제가 응? 정한수 얘기했다고 이렇게 이러시기 있기 없기. 응? 이게 뭐예요 이게? 저는 이게 분명히 안 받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응? 절대 안 된다고. <laughs> 그러니까 D 공방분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보내준단 말도 없이 이렇게 호로록? 아이, 진짜 이쁘게 식재해볼게요. 여기에다가 오늘은 여기 지금 흙이 좀 떨어졌는데 이거 앉혀보느라고 이거 킹덤 보스? 하나는 제가 한 것 같고요. 하나는 프리티님이 또 주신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납니다. 저는 작은 거밖에 안 신긴 것 같은데 하나가 더 딸려오는 경우가 있네요. 어떻게 해야 되죠? 저는. 그리고 이거는 세고비아 돌기가 있다고 해서 찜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블루래빗인데 이렇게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앉혀주려고. 이제까지 흙 털고 식재 영상만 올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리고 윤수장님이 저를 추천을 해주셔서 니카금이 드디어 저한테 왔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이거 떼느라고 환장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하엽 지옥을 맛보고 왔습니다. 저는 이따가 영상 따로 또 올려드릴게요. 전면 샷은 이따가 다시 올려드릴게요. 식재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리 가봐. 선물 받아서 기분이 더 좋아졌나 봐요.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꽃 달고 나갈까요? 어제 꽃 달고 나갈까요? 그러니까 쓰리 언니가 나가면 안 돼야, 잡혀가, 그렇게 댓글 다셨대. 아이, 내가 언니 말 들었잖아. 안 나갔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영상을 찍잖아요. 못 산다 진짜. 그죠? 숯불 또 깔고요. 마사.
라니 땅콩님, 정화수키만 드렸지 이렇게 하시면 제가 죄송스럽잖아요. 죄송스럽고 감사하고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두 포트였거든요. 이게 킹덤 보스라는 아이인데 저는 이게 화분을 두 개를 줄 수가 없어서 그냥 한 화분에 몰아 심습니다. 라니 땅콩님이 주신 화분에다가 이렇게 지금 새꾸도 나오고 있는데 상관없어. 어떻게든 삐집어 나오겠지. 저는 두 집을 줄 수 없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D 공부한 분을 접하게 되네요. 무슨 복이 터졌노? 응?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한수를 떠날까요? 라니 땅콩님? 에이. 엉덩이 들어볼까? 저 홈이 있어서 우선은 뒤에 먼저 채울게요. 공간이 있네. 다리를 들지 않아도. 오늘 화엽을 떼다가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요. 프리티님 같은 경우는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 이래도 살 거냐 그렇게 물어보시잖아요. 다른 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전에 하나를 시켰는데 진드기가 입장 위에까지 올라와 있더라고요. 육안으로도 확인 가능할 텐데 그런 걸 보내주셨나 저는 좀 화가 났어요. 작은 거 시키면 고객도 아닙니까? 다시는 안 들어갑니다, 거긴. 그게 벌레인지 뭐인지 알아요, 저도. 정말 화가 났던 게 기억이 났어요. 오늘 프리티님 집에서 온 거는 괜찮았어요. 하자가 있으면 하자가 있다가 얘기를 해주면 서너지는 않지. 그죠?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벌레가 드글드글한 걸 보내주셨어요? 그건 아니지. 화분 속에까지는 확인할 수 없어서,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 깍지? 그거는 화분 속까지 들여다볼 수 없어서 그렇다 치고, 진디는 다 올라와 있잖아요. 생장점까지. 시커멓고 노랗고, 와, 나 징그러워서 혼났네. 그걸 다 씻어내고 한 마리 한 마리 다 잡아내고 방제 다 했어요, 제가. 그래도 또 올라와요, 또. 걔를 또 버릴 수가 없으니까. 걔가 잘못된 거겠어요? 유기가 잘못된 건 아니잖아. 너무 화가 났던 게 기억이 나서 갑자기 오늘 흙 털다가 혼자 열받아 있는 힐다입니다. 너무했어. 그건 아니잖아. 그죠?
그게 무엇이 벌레인지 뭔지는 알니까. 진짜. 오늘 라니 땅콩님이 주신 이 아이랑 이 아이를 심고 잊어버릴래요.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러니 이거는. 여봐. 이제 엉덩이 들어봐. 아, 손이 좀 컸으면 좋겠다. 안 들어가는구나. 너 초점 나가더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쁘다. 화분이 너무 감사해요, 라니 땅콩님. 이러시지 마세요. 마음만 받겠습니다. 말씀드렸는데. 응? 마음만 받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어제 밤늦게 택배가 와서 아침에 열어봤거든요. 아이들 학교 보내고. 근데 분명히 저는 화분을, 요즘에는 제가 화분을 구매를 안 해서 분갈이, 그러니까 풋갈이 하면서 화분이 나오는 게 많으니까 그냥 그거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또 있는 거야. 나는 화분을 시킨 적이 있던가? 막 더듬어 봐도 없는 거야. 봤더니 라니 땅콩님이셔. 어쩌라고. 감사하게 이쁘게 식재해서 잘 키워볼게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햇볕이 쨍쨍해요. 머리가 뜨겁습니다. 머리가 뜨거워도 난리냐? 그렇지. 그러면 안 돼. 이러면 이래서 뭐라고 하고 저러면 저래서 뭐라고 하고. 힐다는 변덕쟁이. 오늘 니카금 철화를 하엽대다가 와, 손목 나가는 줄. <laughs> 프로티님 그걸 어떻게 하셨나 몰라. 응? 정말 힘들었어요. 이걸 포기해? 에이, 나중에 떨어지겠지? 그러다가 다 뗐어요. 그냥. 에이, 떼는 길에 다 떼지 뭐. 그래서 뗐답니다. 밥 많이 먹어. 봄볕이라 따뜻하긴 하네. 응? 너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기 안 들어가면 여기가 네 집이야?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진짜 잠들이 똑바로 안 들어가? 들어가? 응. 숟가락을 먹여줘야 되겠다.
그렇지. 그치. 진작에 숟가락으로 하지 그랬냐. 그러게. 쑥쑥이만 할 게 아니야. 너무 싱싱한 아이를 지금 하고 있나? 그래서 네가 못 들어가나? 응? 짱짱하긴 해요. 나중에 자리 잡으면 엄마가 다시 집 바꿔주던지 새로 수형을 잡아주던지 할게. 지금 일제로밖에 너 못 들어가. 너무 땡땡해서. 응. 먹어. 먹어라. 밥 먹어라. 햇빛이 났다. 또 꼬물어들었다. 지금 또 시원하네. 뭐야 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돼. 응? 톡톡톡. 밥 먹어. 응. 깊숙이 밀어내. 그치. 여기가 안 들어갔구나. 밥 먹어라. 응. 이게 킹덤 보스? 이름 참. 영화야? 영화 제목이야 너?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한. 그죠? 옆에도 눌러주고. 중간에. 힘이 너무 센가? 테이블이 움직이네. 응? 야, 공기 팡팡. 밥 많이 줬나 보다. 막 샌다. 응? 다 젖어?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다. 지금 얘가 새꼬가 나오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지대를 해줘야 되겠지? 아니, 맛을 먼저 깔아볼까? 헤매냐 지금. 네, 진짜. 이렇게 헤매냐 힐다야. 헤매지 마. 오늘은 비도 안 와. 그치? 비도 안 오지. 니가금 때문에 멘탈이 나갔습니다. 어우, 하여. 대박. 손이 아프던데요. 전 네모난 그냥 정사각 화분에다가 그냥 분재 형태로 해서 심어줬어요. 들어갈래?
깊숙이 중간 채워주고, 몰아넣어주고. 여기 지금 얘가 땡땡해서 마사가 안 들어가는 데는 진짜 안 할 겁니다. 양 사이드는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러게 이렇게 땡땡할 때 할 거야? 응. 심어주고 싶었어 오늘 너를. 응? 좀 허술해지면, 허술해지고 좀 느슨해지면 엄마가 다시 지지대 해주던지 다시 수형을 잡아주던지 할게. 응. 근데 괜찮아. 괜찮아. 날씨도 햇빛이 쨍 났다 꾸물어들고 쨍 났다 꾸물어들고 왜 그러냐. 응? 보자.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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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빨리빨리 해. 응. 빨리빨리 해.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응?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왜 힘이 없지? 날짜도 안 썼어. 응. 25년 3월 6일 킹덤 보스 하체 됐고, 이번에는 세고비아 돌기. 이 돌기가 있어서 세고비아 돌기래요. 돌기가 있긴 있네. 여기에. 여기 보세요. 돌기 나온다. 신기하네. 흙이 왜 이렇게 잔뜩 떨어져 있냐. 음? 마사. 마사? 에이, 몰라. 이렇게. 마사 더 들어가 볼까? 그래. 슈퍼 더 들어가야 돼. 이 화분은 예전에 세트로 많이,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다 사 보셨을 거예요. 행복한 꼬꾸로스에서 세트를 팔 때 구매했던 거예요, 제가. 근데 집이 좁아지면서, 집이 작아지면서 이제 쫓겨난 아이들 빈집이죠, 이게. 빈집을 이 아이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사선으로 넣어줄까? 너가 선도였지? 깜빡했다. 이렇게 넣어주자. 자, 엉덩이 들고, 엉덩이 들고, 다리 들고. 자꾸 버퍼가 생기네. 넌 기계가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공기 팡팡. 하고 또 이쪽 다리 들어볼래? 그렇지. 들어갔나 볼까? 저도 텐션 있게 막 그런 거 뭐 있죠? 막, 조금 그렇게 하고 싶은데 소심한지라 목소리도 크게 못하고. 양 옆에. 오늘 잘 먹네. 엄마 잘 먹네. 들었다 놨다. 저는 요만한 것만 식재하고 요만한 것만 키워버릇 해가지고 저는 이게 가장 쉽다고 해야 되나? 익숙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요. 큰 거는 엄청 헤맨다니까요. 저거 뭐야, 윤수장님하고 두 딸내미 보내주신 거는 지금 고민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크거든요. 쟤를 어떻게 해야 되지? 목대가 있는 아이도 아니고 계속 고민만 하고 있어요. 엉덩이 보자. 들어갔나? 응. 보자. 또 들어가야 돼. 응. 한 바퀴 더 둘러주고 숟가락으로 이제 다져줄 거예요. 응. 계속 이렇게 들어가 봐. 엉덩이 밑으로. 응.
됐나? 테두리. 사각이라서 끝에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 홈이. 둥근 사각이면 모르는데 조금 이런 거는 꼭 비어요. 그래서 한 번씩 더 눌러줘야 돼. 됐어. 나사. 잘 먹네. 그러고 보니 계속 짱짱한 아이들만 하고 있네. 날 잡았지? 그러네. 잘못 만지면 우두두두 소리 나겠다. 응? 집에 들어가 볼까, 요 안에? 옳지. 이렇게 들어가 봐. 응. 들어가 봐. 사이사이. 왜 나와. 집 탈출은 위험해. 하지마. 탈출하지 마. 응. 니들이 딱 잡아줘야 돼. 그래야지 유기가 잘 사는 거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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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에쎄. 응. 보자, 보자. 이뻐졌나 보자. 어구, 어구. 이뻐. 이뻐. 세고비아 돌기. 세고비아 돌기. 25년 3월 6일. 됐다. 아, 이뻐. 이뻐, 이뻐. 이 다음에는 블루래빗? 파란 토끼야? 이거 파란 토끼구나. 잘 살아보자. 파란 토끼.
좀 낮아서 수벌은 이 정도? 앞뒤 있겠니? 딱 봐도 알겠다, 너는. 쌍두라서. 이렇게밖에 못 튀어. 그렇다고 대충은 안 심을 거야. 걱정 마. 엉덩이. 이건 해려? 해령? 해령분인가? 몰라. 프리티님 저 작년 8월에 가실 때 마음에 들어서 이거 몇 개를 사온 것 같은데 그 기억뿐이에요, 저는. <laughs> 옳지. 들어가고 돌려. 잘 커. 이렇게 앉혀주고 됐다. 다시 한번 양옆에 이제 꾹꾹이 꾹꾹이. 바람도 불어. 소리가 나네. 엄마 더 먹자. 뭐 쌍두야 뭐 금방 하지요. 합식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합식이. 그리고 철화 하엽되는 거 반성 좀 해야 될 것 같아, 힐다가. 저번에 프리티님한테 철화 선물해드렸는데 어이구 얼마나 암담해주셨을까. 오늘 떼면서 반성 많이 했습니다, 프리티님. 됐다. 마사. 이렇게 멍멍이 조용히 해.
긴 거 하나 집어넣고 나사 밀어서 집어넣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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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러봐 나사. 블루래빗, 파란 토끼, 25년 3월 6일 됐다. 여기 꼽을까? 이렇게 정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정리하고 돌아왔고요. 오늘 식재한 거는 여기 보시면 D 공방분 라니땅콩님이 선물해주신 이게 무슨 꽃이라고 해야 돼? 아무튼 요렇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 너의 미모가 죽는구나. 킹덤 보스 두 아이 식재해줬고요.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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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지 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 보면 이렇게 세고비아 돌기, 여기 하나가 더 있어서 뭐라고 해야 돼? 사선으로 식재를 해줬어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는 블루래빗, 잊어버리지도 않겠다 얘 네 이름. 블루빛이 나긴 하네요. 이쁘다. 블루래빗. 그리고 아까부터 내가 하엽지옥의 맛을 <laughs> 맛본 니카금 이렇게 식재해줬어요. 이렇게 안 보이시겠다, 그죠? 이거 진짜 이뻐요. 반딱반딱하게. 간만에 하엽 힐링 겸 하엽 지옥까지 갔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